미용 제품 리뷰합니다.
저희가 리뷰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뉴페이스.
안녕하세요. 저는 휴이엠 헤어 중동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디자이너 혜림입니다.
짤이에요. 자, 오늘은 특별하게 헤어 디자이너를 하고 계시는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이 제가 알기로는 최고가로 알고 있어요.
저도 휴이엠 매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생긴 건 되게 공기청정기
파루키 스팀기는 치코, 프레코, 티그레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저희는 제일 첫 번째로 나온 치코 모델 가져왔습니다.
제일 비싼 거 아니고.
잔악계요. 육백육십만 원에서 최고 팔백팔십만 원까지 되는 최고가의 스팀 다리미가 아니라 매장에서 이제 모발 케어나 이제 펌이나 컬러 시술할 때 사용하는 모발 스팀.
응, 응, 응. 음, 그 스팀기만 거의 여기 이거 우주선 그거 아닌가요?
직접 분사하는 거라서 핸드 타입이에요.
그냥 아예 스팀기 똑같네. 옷 스팀. 헤어 스팀기는 이제 헤어 케어할 때 많이 쓰잖아요.
네.
요즘 또 미세먼지 철이기도 하고.
환절기 때는 미세먼지도 많고 요즘에는 고객님들이 화학 시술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케어에 관심이 많으셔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음. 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 파루키 헤어 스팀기에 대해서 좀 파고 들어볼게요.
파루키, 미스트기의 에르메스, 대한민국 일 퍼센트 살롱을 위한 프리미엄 스팀 브러쉬라고 하는데요. 로델리아 라인을 이백 퍼센트 <laughs> 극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파루키 몰디브 스팀 시스템입니다.
Expressionism.
지금 저 몇 개 못 알아들어요. <laughs> 한번 재볼게요.
크기는
<laughs> 이렇게 재야 되나요? 가로.
사백이십?
두께를 재볼게요. 제일 두꺼운 두께를 삼십팔. 오, 맞네요.
안 맞아요.
무게를 재고 싶은데
근데 은영님보다 무거울 것 같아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파루키는
지금 저 몇 개 못 알아들어요. <laughs> 이 파루키 장단점?
시간 단축, 두피 보호, 모발의 수분감을 좀 채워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단점은 필터가 이십사만 원.
필터값은 미용실에서 내시는 건가요?
법카? 어...
대여이신 아니면 일시불로?
케이엠에이치
케이엠에이치? 케이에이치엠님?
고객님들이 이제 다음번 방문하셨을 때 피드백 주시면 음. 클리닉이 조금 더 오래간 느낌이 든다고.
어, 실제로 선생님이 사용했을 때는 어떠셨어요?
핸드로 하는 스티머 타입이라서 고객님들하고 조금 더 거리가 가까워지는 느낌? 아무래도 화학 시술을 할 때는 손상도가 높을수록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작업이 조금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작업이 수월해져서 결과물도 더 좋아지고, 모발이 기신 분들은 끝쪽에 조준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때는 직접 이렇게 빼서 모발 끝으로.
음. 앞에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네네. <laughs> 근데 은영님, 파루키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네. 제가 아는 루키는 루키 루키. 그러면 얘는 이탈리아에서 온 아이. 이게 유명한 브랜드인가요?
그냥 원장님이 비싸다고 하셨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약간 미용계의 한 획을 그었다고.
아직 대중화가 많이 안 돼 있는 편이에요.
음, 파루키만의 몰디브 스팀?
몰비드.
그러면 헤어 말고 혹시 얼굴에도 <laughs> 정말 제가 들은 게 또 하나 있어요.
뜨거우실 수 있습니다.
<laughs> 주변 음, 이 헤어, 이 스팀기를 피부 관리실에서 사용하는 거를 사용하는 매장도 있다고 하는데, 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사용하는 물은
<laughs> 어디서 이렇게 들어오시죠? 양아치. 정수 필터가 이십사만 원 장착이 되어 있어서 물은 특별히 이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파루키는 언제 사용을 하세요?
모발 클리닉.
그때 고객님들 반응은 어때요?
쉽게 보지 못하셨던 기계라서 그런지 신기해 하시기도 하고 모르는 거에 대한 기대감 하는 저로서도 이렇게 으쓱으쓱.
어 그러면 그렇게 좋으니까 저도 한번 이백만 원짜리 한번 제
네. 해봐드릴게요.
죄송해요.
이걸로 <laughs> 손상된 부분에 집중적으로 분포할 수 있도록.
이거 한 번에 살아나나요, 머릿결이?
아니요.
오.
네, 이 제품은 로델리아에서 나온 파루키 미스트기로 흡수를 해준다면 조금 더 효과가 극대화될 것 같습니다. 고압으로 압축된 물 분자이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대시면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모발이 기신 분들은 보통 이제 끝부분에 손상도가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거치대에 고정했을 때 분포가 잘 안 되니까 핸드 스티머처럼 이렇게 집중 분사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
공기가 거의 건조하잖아요. 근데 얘 이제 켜놓으면 갑자기 촉촉해지는 느낌? 보통 클리닉제 도포하고 십 분 정도가 적당한데요. 고, 그건 이제 고객님들 개인 손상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방치를 조금 해야 될 때는 거치대에 고정을 해놓으시고 뒤로 두세요.
어. 네.
이렇게.
아, 네.
매장에서는 보통 이렇게 사용을 하니까
뜨끈뜨끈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거 스팀기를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 분사되는 게 눈에 보이고 촉촉해지는 게 느껴져요. 피부로도 느껴지고요.
구매하셔서 사용해보시면 직접 이제 시술하시는 디자이너 선생님들도 느끼시고 받으시는 고객님들도 바로 이제 느낄 수 있는 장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구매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요즘 헤어 이런 케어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고 잘 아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하면 찾아오시는 고객들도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특별하게 선생님을 모시고 촬영을 했는데요. 혹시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저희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재미있다고만 느꼈었는데 촬영을 막상 해보니까 만약에 다음번에 또 제가 촬영의 기회가 있다면 조금 공부를 덜 해도 되는 제품을 리뷰하고 싶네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